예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우주입니다. 오늘은 그 이, 항간에서 이 많은 분들이 그 오해를 하고 있는 이게 팩트 폭력이죠. 팩트 폭력. 에, 재미가 원래 없어야 돼요. 팩트는. 팩트는 원래 대, 재미가 되게 없어요. 없는데 어, 이 도박 게임 하시는 분들이 하도 오해를 많이 해가지고 팩트가 재밌어요. 이게 참 이게 반어적입니다. 특히 우리 그 단군 자손, 이 우리나라가 단군의 자손들은 그렇게 의심이 없는데 뭐 피가 막 섞이다 보니까 엄원 단군의 자손들이 엄청나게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게 룰렛인데 저 딜러가 룰렛에 숫자를 꽂을 수 있다 없다, 이게 지금 <clears throat> 모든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있는 사람도 있겠다라고 착각을 하는데요. 음, 제 관계자죠. 예, 높아요. 예, 보스, 피보스급이 넘고 이미 딜러 생활을 많이 했어요. 저도 그 예, 게임도 실제로 해봤잖아요. 예, 객관적으로 정말 팩트만 말씀드리면요. 제 마누라가 집어넣어도 못 넣어요. 나 이렇게 했다고? 나를? 마누라 친구들이? 그러니까 자기들끼리는 허세를 받아, 예, 허세를 부립니다. 할 수 있다 없다 막 일반인들한테 그 허언질 허세질 하죠. 그냥 자기들끼리 뭔 걸 못해요. 남자들이 그 허세 부리는 거 비슷하게 그 여자들도 그 되게 그 허세를 많이 부려요. 남녀 모두. 그리고 내가 친구들이 봤는데, 그런데 그 삼 대 괴인들이 있어요. 예, 초능력 그 판별하는 그 제임스 랜디라는 분이요. 그 제임스 랜디라는 분한테 가가지고 정확히 그 숫자에 꽂아 넣으면은 그분이 백만 달러, 지금 돈으로 오십억을 줘요. 그 딜러질 하지 말고 그분한테 찾아가요. 예, 정확히 그게 초능력이다. 어, 우연히 삼 연속 되면 초능력이잖아요. 예, 그게 받아요. 실제로 룰렛에서 딜러가 원하는 데에 꽂을 수가 없어요. 이게 팩트부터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있다 없다가 아니라 못해요. 능력이 안 되고요. 무능력해요. 인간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웃긴 건 기계가 해도 숫자가 제각각이에요. 기계가 쏘더라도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랜덤이에요. 카지노 관계자가 이렇게 말하면은 그냥 믿으세요. 그게 보통 약 파시는 분들이 뭔가 이렇게 비법이 있는 것처럼 딜러가 꽂을 수 있는 것처럼 없어요. 딜러 따위가 뭔 그 꽂을 수가 있습니까? 딜러 따위는 꽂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럼 제 마누라가 저를 잃게 한다고요? 그게 말이 돼요?
이거 해야 되는데 안 되잖아. 핏줄도 못해요. 단 매뉴얼에 어긋나게 하고 일부러 이런 식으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천천히 돌리면 있죠. 근데 빨리 돌리는 속도에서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야 된다는 그 매뉴얼을 지켜준다면 그 카지노의 모든 감시 카메라는 사실은 그 플레이하는 사람들을 감시하는 게 아니고요. 예, 플레이하는 사, 에, 분들을 감시하는 게 아니고 딜러와 카지노 관계자들을 감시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바코드가 있는 거죠. 결과를 아무도 몰라야 돼요. 나올 때까지는. 알고 있는 사람이 안 돼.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요거에 <clears throat> 대해서 예, 팩트만 말씀드리면 딜러는 절대 예, 요거의 자리에 꽂을 수가 없습니다. 그 시중 동영상에 보면은 꽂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 화면 조작이에요. 예, 열 번 시도해가지고 그 저도 할 수 있어요. 열 번 시도해가지고 들어간 부분 있잖아요. 그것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맞, 맞, 맞은 것처럼. 어따 지금 지금 이천, 그게 십구 년도요. 이천이십 년도 되는구만. 그거 다 이거 되도 않는 구라를 쳐. 이 수컷들이 허세질 때문에 참 예, 없습니다. 딜러는 절대 예, 꽂을 수가 없어요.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관, 에, 카지노 관계자들이 아니고 약 파시는 분들이에요. 먹고 살려고. 비법이 있는 것처럼. 없습니다. 아, 제임스 랜디 찾아가세요. 그 제임스 랜디라는 분이 <clears throat> 그 최초 음모론 타파론자죠. 정의사회 구현하시는 분. 예, 그분이 그 유리겔라를 깨 부셔버렸잖아요. 그 유리겔라가 나중에 법적 공방 가가지고 결국은 두 손을 들고 선언했어요. 죄송합니다. 예능하는 사람입니다. 저 엔터테이너입니다. 그래서 유리겔라 이제 엔터테이너 됐어요. 초능력자가 아니고. 누구한테 걸려서? 제임스 랜디라는 분이요. 그러니까 룰렛에서 딜러는 절대 꽂을 수가 없습니다. 꽂을 수가 있다면 마누라와 그 외 저랑 하신 딜러분들이 저를 잃게 해요. 제가 그 숫자를 한 열 개 갔는데 그 열 개 이거 꽂아버리면 되지. 네, 그런 거 없습니다. 없는데 자꾸 있다고 우겨요. 개 씨발놈들아. 너 약 파는 새끼지? 살아보려고 바둥거리는 거야? 근데 이거 살아보고 바둥거리는데 그 팩트에 좀 가깝게 말해라. 그 뭐야, 되지도 않는 거. 그 기수들이 그 조절해가지고 코차로 승부할 수 있다 없다 못해요. 제임스 랜디 찾아가요. 그런 기술이 있으면. 오십억 받는데 나 코차로 해가지고 실전에서 코차로 질 수가 있다. 해보세요. 세 번. 목은 안 된다잉? 목은 안 돼. 당연히 그 섹터 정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그 목이나 요 가슴 부위까지는 가능하지. 그건 기술자들이니까 맨날 타니까 딜러들도 그건 가능해요. 정식 카지노에서는 절대 손님이 있을 때 연습을 못하게 돼 있는데 연습생 기간 때는 자기들끼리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집어넣기 하잖아요. 예, 그러다가 이제 몇 번 들어맞으면 자기들이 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. 섹터에는 집어넣을 수 있죠. 사분의 일. 마치 기수들이 목, 목, 허리까지는 이렇게 할 수 있죠. 그러나 코로 네가 접으라고. 이기면 안 돼. 연속 세 번 코로 한번 접으라고 실전에서. 코차이로 지는 승부를 정확히 하면은 그 저한테 찾아오지 말고 제임스 랜디라는 분한테 가보세요. 그 음모론 그 귀 썰어버리고 눈 썰어버리고 코 썰어버리고 하는 그분한테, 그 할아버지인데 오십억 받아요. 뭐하러 기수질하고 있어요. 그렇게 잘하면서. 단지 그냥 기수들이 그렇게 말하면은 그냥 허세 부린 거 아니요. 조센징들이 허세 부린 거 갖다가 뭘 그거 갖다가 그 뭐 정말인 줄 알아. 아, 딜러도 허세 부리잖아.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다. 자기가 못하면은 어, 누군가 봤다더군요. 하더군요. 하더군요. 콧구멍 벌렁벌렁, 어깨가 들썩들썩, 입술이 실룩실룩, 눈물이 찔끔찔끔, 항문이 발락발락. 경거망둥어지를 해. 니깐 게 뭐래 하기는. 어쩌다 한 번은 되겠지. 근데 세 번 연속으로 줘보라고 호차로. 목은 안 된다. 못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늘의 팩트 폭력, 딜러 따위는 자기가 지정한 번호에 집어넣을 수 없습니다. 이거 원래 팩트가 재미가 없어야 돼. <laughs> 재미가 없어야 되는데 오, 음모론들이 난무해가지고 팩트가 재밌어 이상하게. 그 다음에 기수 따위는 코차로 조절을 못합니다. 이게 원래 재미가 없어야 돼요. 재미가 없어야 되는데 뭔 놈의 이 단군의 자손들이, 단군의 자손도 아닌 것 같아. 구라를 쳐. 아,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허세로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왜 그리 경거망동어지를 한단 말인가? 왜 그걸 믿고 뭐 기수가 말했네, 딜러가 말했네, 걔 주접을 싸고 있는가 말이다. 그냥 허세질 하나 보다. 그냥 허언질 하나 보다. 원래 지구인들이 그렇구나. 이러면 되는 거 아닌가 말이다. 내 말에 거짓이 있는가 말이다. 거짓이 있어? 저는 거짓이 없어요. 구라를 안 칩니다. 구라치는 건 너야. 거짓을 말하는 건 너고. 원래 이 팩트가 재미가 없어야 돼. 근데 왜 이 팩트가 재미있어야 되냐고 이게. 재미가 없어야 되는데. 자, 이상 오늘의 그 가벼운 썰, 예, 룰렛 집어넣을 수 없답니다. 그리고 기수가 코차로 진다, 조절할 수 있다, 없답니다. 인간 따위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. 있으면 제임스 <clears throat> 그 랜디라는 분을 찾아가시면 되는데 이분에 대해서 약간 그 소개를 시켜볼게요. 원래 이분은 마술사입니다. 정의사회 구현 일 인자죠.
그 신비한 서프라이즈 나가면 이 사람 원래 랭킹 일 위 출신이에요. 마술사. 근데 어느 순간에 꼭 있어. 뭔가 필이 꽂혀가지고 마술이면서 초능력이라고 하지 말아라. 조작이면서 초능력이라고 하지 말아라. 이거에 꽂히신 분이에요. 우리나라에도 그런 분이 있습니다. 두 분. 수학의 삽 모모씨. 그분도 수학 랭킹 일 위였는데 갑자기 <laughs> 뭔가 꽂혀가지고 정의사의 구현이고, 또 카지노 관계자 중에 홍모모씨가 있어요. 갑자기 뭐야 주변에서 보는 사람이 자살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꽂혀가지고 완 정의사의 구현 쪽으로 가보신 분. 근데 이분들 공통점이 다 랭킹 현역 때 일 위 출신들이에요. 랭킹 일 위가 그러고 있습니다. 잉? 아니, 꼭 있어, 꼭 있어. 뭐 저는 뭐 그냥 약 파나보다 그냥 먹고 살려고 받은 거래나 보다 하고 넘어가 주는데, 아, 뭐 못 넘어가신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분이 바로 유리겔라를 지구상 최초로 썰어버렸습니다. 완전 썰어버렸어요. 우리나라 사람도 다 속았잖아요, 유리겔라한테. 근데 음모론 박살내버렸습니다. 내 앞에서 집어넣어라. 내 앞에서 숟가락 구부려봐라. 완전 유리겔라 개망신당했습니다. 내 앞에서 저 사람이 네가 정말 치료했는지 보여줘라. 그게 맞으면은 초능력 인정하고 백만 달러. 당시 백만 달러면 지금 오십억이에요. 주겠다. 이분한테 찾아가면은 룰렛 다 허세질이여. 기수들도 허세질 하는 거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되는 것이요. 이분 찾아가면 됩니다. 자, 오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가볍게 썰 룰렛 집어넣을 수 없다. 그리고 코차 승부 없답니다. 이상 가볍게 만났습니다. 우주였습니다. 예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우주입니다. 오늘은 그 이 항간에서 이 많은 분들이 그 오해를 하고 있는 이게 팩트 폭력이죠. 팩트 폭력. 에, 재미가 원래 없어야 돼요. 팩트는. 팩트는 원래 대, 재미가 되게 없어요. 없는데, 어, 이 도박 게임 하시는 분들이 하도 오해를 많이 해가지고 팩트가 재밌어요. 이게 참 이게 반어적입니다. 특히 우리 그 단군 자손, 이 우리나라가 단군의 자손들은 그렇게 의심이 없는데 뭐 피가 막 섞이다 보니까 엄원 단군의 자손들이 엄청나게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보고 있는 게 룰렛인데 저 딜러가 룰렛의 숫자를 꽂을 수 있다 없다, 이게 지금 <clears throat> 모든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있는 사람도 있겠다라고 착각을 하는데요. 음, 제 관계자죠. 예, 높아요. 예, 보스, 피보스급이 넘고 이미 딜러 생활을 많이 했어요. 저도 그 예, 게임도 실제로 해봤잖아요. 예, 객관적으로 정말 팩트만 말씀드리면요. 제 마누라가 집어넣어도 못 넣어요. 나 이렇게 했다고? 나를? 마누라 친구들이?
그러니까 자기들끼리는 허세를 받아, 에, 허세를 부립니다. 할 수 있다 없다 막 일반인들한테 그 허언질 허세질 하죠. 그냥 자기들끼리 뭔 걸 못해요. 남자들이 그 허세 부리는 거 비슷하게 그 여자들도 그 되게 그 허세를 많이 부려요. 남녀 모두. 그리고 내가 친구들이 봤는데, 그런데 그 삼 대 괴인들이 있어요. 예, 초능력 그 판별하는 그 제임스 랜디라는 분이요. 그 제임스 랜디라는 분한테 가가지고 정확히 그 숫자에 꽂아 넣으면은 그분이 백만 달러, 지금 돈으로 오십억을 줘요. 그 딜러질 하지 말고 그분한테 찾아가요. 예, 정확히 그게 초능력이다. 어, 우연히 삼 연속 되면 초능력이잖아요. 예, 그게 받아요. 실제로 룰렛에서 딜러가 원하는 데에 꽂을 수가 없어요. 이게 팩트부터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있다 없다가 아니라 못해요. 능력이 안 되고요. 무능력해요. 인간들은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. 웃긴 건 기계가 해도 숫자가 제각각이에요. 기계가 쏘더라도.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랜덤이에요. 카지노 관계자가 이렇게 말하면은 그냥 믿으세요. 그 보통 약 파시는 분들이 뭔가 이렇게 비법이 있는 것처럼 딜러가 꽂을 수 있는 것처럼 없어요. 딜러 따위가 뭔 그 꽂을 수가 있습니까? 딜러 따위는 꽂을 수가 없습니다. 제 마누라가 저를 잃게 한다고요? 그 말이 돼요? 이거 해야 되는데? 안 되잖아. 핏줄도 못해요. 단 매뉴얼에 어긋나게 하고 일부러 이런 식으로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천천히 돌리면 있죠. 근데 빨리 돌리는 속도에서 반대 방향으로 회전을 시켜야 된다는 그 매뉴얼을 지켜준다면 그 카지노의 모든 감시 카메라는 사실은 그 플레이하는 사람들을 감시하는 게 아니고요. 예, 플레이하는 사, 에, 분들을 감시하는 게 아니고 딜러와 카지노 관계자들을 감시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바코드가 있는 거죠. 결과를 아무도 몰라야 돼요. 나올 때까지는. 알고 있는 사람이 안 돼. 있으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요거에 <clears throat> 대해서 예, 팩트만 말씀드리면 딜러는 절대 예, 요거의 자리에 꽂을 수가 없습니다. 그 시중 동영상에 보면은 꽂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 화면 조작이에요. 예, 열 번 시도해가지고 그 저도 할 수 있어요. 열 번 시도해가지고 들어간 부분 있잖아요. 그것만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맞, 맞, 맞은 것처럼. 어따 지금 지금 이천, 그게 십구 년도요. 이천이십 년도 되는구만. 그거 다 이거 되도 않는 구라를 쳐. 이 수컷들이 허세질 때문에 참 없습니다. 딜러는 절대 예, 꽂을 수가 없어요. 있다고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관, 에, 카지노 관계자들이 아니고 약 파시는 분들이에요. 먹고 살려고. 비법이 있는 것처럼. 없습니다. 아, 제임스 랜디 찾아가세요.
그 제임스 랜디라는 분이 <clears throat> 그 최초 음모론 타파론자죠. 정의사회 구현하시는 분. 예, 그분이 그 유리겔라를 깨 부셔버렸잖아요. 그 유리겔라가 나중에 법적 공방 가가지고 결국은 두 손을 들고 선언했어요. 죄송합니다. 예능하는 사람입니다. 저 엔터테이너입니다. 그래서 유리겔라 이제 엔터테이너 됐어요. 초능력자가 아니고. 누구한테 걸려서? 제임스 랜디라는 분이요. 그러니까 룰렛에서 딜러는 절대 꽂을 수가 없습니다. 꽂을 수가 있다면 마누라와 그 외 저랑 하신 딜러분들이 저를 잃게 해요. 제가 그 숫자를 한 열 개 갔는데 그 열 개 이거 꽂아버리면 되지. 네, 그런 거 없습니다. 없는데 자꾸 있다고 우겨요. 개 씨발놈들아. 너 약 파는 새끼지? 살아보려고 바둥거리는 거야? 근데 그 살아보려고 바둥거리는데 그 팩트에 좀 가깝게 말해라. 그 뭐야, 되지도 않는 거. 그 기수들이 그 조절해가지고 코차로 승부할 수 있다 없다 못해요. 제임스 랜디 찾아가요. 그런 기술이 있으면. 오십억 받는데 나 코차로 해가지고 실전에서 코차로 질 수가 있다. 해보세요. 세 번. 목은 안 된다. 목은 안 돼. 당연히 그 섹터 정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그 목이나 요 가슴 부위까지는 가능하지. 그건 기술자들이니까 맨날 타니까. 딜러들도 그건 가능해요. 정식 카지노에서는 절대 손님이 있을 때 연습을 못하게 돼 있는데 연습생 기간 때는 자기들끼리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집어넣기 하잖아요. 예, 그러다가 이제 몇 번 들어맞으면 자기들이 할 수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. 섹터에는 집어넣을 수 있죠. 사분의 일. 마치 기수들이 목, 목, 허리까지는 이렇게 할 수 있죠. 그러나 코로 네가 져보라고. 이기면 안 돼. 연속 세 번 코로 한번 져보라고 실전에서. 코차이로 지는 승부를 정확히 하면은 그 저한테 찾아오지 말고 제임스 랜디라는 분한테 가보세요. 그 음모론 그 귀 썰어버리고 눈 썰어버리고 코 썰어버리고 하는 그분한테, 그 할아버지인데 오십억 받아요. 뭐하러 기수질하고 있어요. 그렇게 잘하면서. 단지 그냥 기수들이 그렇게 말하면은 그냥 허세 부린 거 아니요. 조센징들이 허세 부린 거 갖다가 뭘 그거 갖다가 그 뭐 정말인 줄 알아. 아, 딜러도 허세 부리잖아. 그냥 자기가 할 수 있다. 자기가 못하면은 어, 누군가 받다더군요. 하더군요. 하더군요. 콧구멍 벌렁벌렁, 어깨가 들썩들썩, 입술이 실룩실룩, 눈물이 찔끔찔끔, 항문이 발락발락. 경거망동어지를 해. 니깐게 뭐래 하기는. 어쩌다 한 번은 되겠지. 근데 세 번 연속으로 줘보라고 호차로. 목은 안 된다. 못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오늘의 팩트 폭력 딜러 따위는 자기가 지정한 번호에 집어넣을 수 없습니다. 이거 원래 팩트가 재미가 없어야 돼. <laughs> 재미가 없어야 되는데 오, 음모론들이 난무해가지고 팩트가 재밌어 이상하게. 그 다음에 기수 따위는 코차로 조절을 못합니다. 이게 원래 재미가 없어야 돼요. 재미가 없어야 되는데 뭔 놈의 이 단군의 자손들이, 단군의 자손도 아닌 것 같아. 구라를 쳐. 아, 그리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허세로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되는 거 아닌가? 왜 그리 경거망동어질을 한단 말인가? 왜 그걸 믿고 뭐 기수가 말했네, 딜러가 말했네, 걔 주접을 싸고 있는가 말이다. 그냥 허세질 하나 보다. 그냥 허언질 하나 보다. 원래 지구인들이 그렇구나. 이러면 되는 거 아닌가 말이다. 내 말에 거짓이 있는가 말이다. 거짓이 있어? 저는 거짓이 없어요. 구라를 안 칩니다. 구라치는 건 너야. 거짓을 말하는 건 너고. 원래 이 팩트가 재미가 없어야 돼. 근데 왜 이 팩트가 재미있어야 되냐고 이게. 재미가 없어야 되는데. 자, 이상 오늘의 그 가벼운 썰, 예, 룰렛 집어넣을 수 없답니다. 그리고 기수가 코차로 진다, 조절할 수 있다, 없답니다. 인간 따위는 그런 능력이 없어요. 있으면 제임스 <clears throat> 그 랜디라는 분을 찾아가시면 되는데 이분에 대해서 약간 그 소개를 시켜볼게요. 원래 이분은 마술사입니다. 정의사회 구현 일 인자죠. 그 신비한 서프라이즈 나가면 이 사람 원래 랭킹 일 위 출신이에요. 마술사. 근데 어느 순간에 꼭 있어. 뭔가 필이 꽂혀가지고 마술이면서 초능력이라고 하지 말아라. 조작이면서 초능력이라고 하지 말아라. 이거에 꽂히신 분이에요. 우리나라에도 그런 분이 있습니다. 두 분. 수학의 삽 모모씨. 그분도 수학 랭킹 일 위였는데 갑자기 <laughs> 뭔가 꽂혀가지고 정의사회 구현이고, 또 카지노 관계자 중에 홍모모씨가 있어요. 갑자기 뭐야 주변에서 보는 사람이 자살을 많이 하고 그러니까 꽂혀가지고 완 정의사회 구현 쪽으로 가보신 분. 근데 이분들 공통점이 다 랭킹 현역 때 일 위 출신들이에요. 랭킹 일 위가 그러고 있습니다. 아니, 꼭 있어, 꼭 있어. 뭐 저는 뭐 그냥 약 파나 보다, 그냥 먹고 살려고 바둥거리나 보다 하고 넘어가 주는데, 아, 못 넘어가신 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분이 바로 유리겔라를 지구상 최초로 썰어버렸습니다. 완전 썰어버렸어요. 우리나라 사람도 다 속았잖아요, 유리겔라한테. 근데 음모론 박살내버렸습니다. 내 앞에서 집어넣어라. 내 앞에서 숟가락 구부려봐라. 완전 유리겔라 개망신 당했습니다. 내 앞에서 저 사람이 네가 정말 치료했는지 보여줘라. 그게 맞으면은 초능력 인정하고 백만 달러. 당시 백만 달러면 지금 오십억이에요. 주겠다. 이분한테 찾아가면은 룰렛 다 허세질이여. 기수들도 허세질 하는 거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면 되는 것이요.
이분 찾아가면 됩니다. 자, 오늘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가볍게 썰, 룰렛 집어넣을 수 없다. 그리고 코차 승부 없답니다. 이상 가볍게 만났습니다. 우주였습니다.